아직도 갈비찜 하실 때 모든 재료 넣어 한 번에 끓이시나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처음엔 고기만 넣어 끓여주셔야 해요. 정말 맛있겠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곧 명절이 다가옵니다. 명절하면 온 가족이 모여 맛있는 음식을 쫙 깔아놓고 식사하실 텐데요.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고 가장 중심이 되는 음식이 있지요. 바로 갈비찜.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아직도 갈비찜이 어려우신가요? 어렵다고 생각하는 요리 중에 가장 쉬운 요리가 갈비찜입니다. 갈비찜 하실 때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생각하세요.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의 고민 중 하나이죠. 갈비찜 하실 때는 무조건 압력솥이 있어야 고기를 부드럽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생각하시겠는데요. 압력솥 없이도 고기 굉장히 부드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부분 제가 해결해 드릴 거고요. 갈비찜 하실 때 갈비 핏물 빼는 거 가장 기본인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아직도 물만 넣어서 핏물 빼시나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두 가지의 재료를 넣어서 핏물 쫙쫙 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고기 핏물은 오래 뺄수록 좋은 것일까요? 엘에이 갈비나 소고기는 핏기 구워 먹어야 맛있다고 하잖아요. 갈비찜도 마찬가지로 핏기를 너무 장시간 빼는 것보다 적당히 핏기를 빼고 조리하는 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삼십 분만 핏물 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양념물을 만들어서 재료를 넣어 한 번에 끓이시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요, 고기만 집중되게 양념물이 벨 수 있도록 일 차적으로 고기만 삶아주고요. 중간에 채소들을 투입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 영상에서 다 보여드릴 거니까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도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자, 갈비찜 만들 때 시간을 단축해서 빠르게 요리를 만들어내려면 우리 갈비에 핏물 먼저 빼줘야겠죠. 제가 앞에 말씀드렸어요. 물에만 담가 핏물 빼지 마시고 두 가지의 재료를 더 넣어달라고요. 자, 갈비가 잠길 정도의 찬물을 받아주시고요. 말씀드린 두 가지의 재료를 넣어줄 텐데요. 맛술 두 큰술, 설탕 두 큰술입니다. 설탕과 맛술은요, 소고기의 피를 더 잘 빼주고 연육작용을 돕거든요. 만약 맛술이 없으신 분들은 설탕으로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가라앉아 있는 설탕을 잘 녹여주세요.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 정확히 삼십 분만 핏물 빼고 조리할 겁니다. 자, 이렇게 설탕이 잘 녹았으면 구매해 오신 갈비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당연히 갈비가 물에 모두 잠겨야 합니다. 자, 이대로 삼십 분간 기다려 볼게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핏물 굉장히 잘 빠졌죠? 자, 이제 덜 빠진 핏물과 혹시 모를 이물질 그리고 잡내 제거와 고기의 풍미를 올려주기 위해서 초벌을 한번 해줄 텐데요. 바로 이렇게 해요. 자, 갈비가 잠길 수 있는 물의 양을 받아주시고요. 끓기 시작하면 또다시 설탕 두 큰술을 넣어주시고 소주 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핏물 뺀 갈비를 넣어주시고요.
월계수잎 요 갈비 사실 때 정육점이나 마트에서 달라고 하면 좀 주실 거예요. 꼭 말씀해서 월계수잎 대량으로 사시는 일 없도록 꼭 하시고요. 자, 이렇게 월계수잎 넣고 나서는 이제 끓기 시작하면은요, 끓는 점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끓는 점부터 딱 십 분간 초벌해 주고요. 찬물에 깨끗이 한번 갈비를 씻어줄 거예요. 자, 끓기 시작하네요. 지금부터 십 분 기다릴게요. 자, 초벌을 한 갈비는 채반에 옮겨 담아 주시고요. 흐르는 찬물에 한번 깨끗이 씻어주세요. 잠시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하나 제가 드릴 겁니다. 고기는 오래 삶으면 부드러워질까요? 질겨질까요? 이것에 대한 질문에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헷갈려 하시는데요. 제가 정말 쉽게 정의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 소고기는요, 불에 오래 구우면 질겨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물에 빠져서 조리가 되는 소고기는요, 중약불에 오래 끓여야 더 부드럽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찜탕, 전골, 장조림 이런 갈비찜 할 때 고기가 질기다면 더 오래 끓이실수록 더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아시겠지요? 자, 갈비찜 하실 때 과일 들어가는 건 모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자, 사과, 배, 키위, 파인애플 등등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오늘 딱 배 반 개만 준비해 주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믹서기에 쉽게 갈리기 위해서 배는 작게 썰어 준비해 주시고요. 양파 하나도 배와 함께 갈아 준비해 줄 거예요. 쉽게 갈릴 수 있도록 물 조금 넣어 주시고요. 자, 잘게 갈아주세요. 자, 초벌한 갈비에 진간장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갈비찜 만드실 때 색깔 더 예쁘게 내는 방법, 넣는 설탕 백설탕 넣지 마세요. 이걸 넣어주세요. 이건 바로 흑설탕 두 큰술이에요. 물엿 세 큰술도 넣어주시고요. 물엿은 갈비찜에 윤기를 더해주고 단맛 추가해줘요. 자, 믹서에 간 양파, 배 넣어주시는데요. 채소와 과일의 단맛 그리고 연육작용을 도우게 돼요. 자, 다진 마늘 한 큰술도 넣어주시고요. 생강가루나 간생강 삼분의 일 큰술만 넣어주세요. 자, 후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소주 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찬물을 갈비가 잠길 정도까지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고 한번 젓게 되면 색깔 어때요? 거무스름하게 색깔 예쁘게 나오지요? 자, 이대로 한번 졸여줄 텐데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어요. 평소 하시던 대로 채소 모두 넣어서 한 번에 같이 끓이지 마세요. 처음에는 고기만 따로 이렇게 한번 끓여줄 텐데요. 그 이유는 양념이 온전히 고기에만 집중해서 배게끔 하여 고기의 풍미를 올리기 위해서예요. 자, 이때는 그냥 끓이시는 것이 아니라 뚜껑을 꼭 닫고 끓여주셔야 해요. 왜냐하면 수분을 지켜야만 이따가 넣는 감자 등등 익힐 수 있거든요. 이대로 이십 분간 끓여주세요. 자, 온전히 갈비만 삶아주는 동안 우리는 뭘 해요? 채소 손질해주면 딱 맞지요? 대파 두 뿌리는 작게 썰지 마세요. 만들고 나면 갈비찜 지저분해져요. 큼직큼직하게 썰어 준비해주세요.
자, 오늘은 감자 두 개 준비해 봤고요. 자, 감자 하나는요, 여덟 등분 하지 마시고 사 등분만 딱 썰어서 준비하시면 되세요. 양파 하나는 배와 함께 갈아 넣었지만 양파 두 개는 썰어 넣어서 집어 먹어서 또 양파의 단맛도 함께 즐길 수 있게끔 썰어 넣어요. 자, 갈비찜 거무스름하지만 이 채소가 들어가면 색감이 굉장히 예뻐집니다. 당근 동글동글하게 썰어서 넣어 준비해 주세요. 자, 당근도 너무 얇지 않게 썰어 주셔야 녹아내리지 않기 때문에 모양을 온전히 유지할 수 있어요. 자, 표고버섯은 대각선으로 칼집을 넣고요. 돌려서 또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옆으로 돌려서 똑같이 사선으로 살짝 그어주면은요, 예쁜 표고버섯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이십 분의 시간이 지나면 뚜껑을 열어서 확인해 주시고요. 수분은 온전히 지키고 있고 일 차적으로 양념이 갈비에 쏙 배어들어서 굉장히 맛있는 갈비가 되고 있고요. 이제는 모두 준비한 양파, 당근, 대파, 감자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는 한번 잘 뒤적여 주시고요. 자, 표고버섯도 올려주시고요. 뚜껑을 닫아 중불에 이십 분간 마지막으로 더 끓여주세요. 자, 이렇게 채소를 뒤늦게 넣어주게 되면은요, 지금부터 채소에서 채수가 나와 일 차적으로 맛있어진 갈비에 채수들이 더해지면서 더욱 풍미와 맛있어지는 갈비찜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자, 같은 재료로 어떻게 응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집은 맛집이 되는 거라고요. 자, 시간이 지나면 불을 끄고요. 뚜껑을 열지 마시고요. 닫은 채로 오 분간 마지막 뜸 들이고 맛있게 드세요. 정말 맛있겠죠? 자, 이렇게 다가오는 명절 때 꼭 여러분들께서 만드실 갈비찜 만들어 봤는데요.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만든 양념물에 고기만 넣어서 처음에 삶아주기. 두 번째, 채소 넣어 이십 분 삶아준 후에 오 분 뜸 들여주기. 세 번째, 핏물 뺄 때는 설탕과 미림을 넣어 짧게 핏물 빼주기. 이렇게만 해주시면 정말 맛있는 갈비찜, 부드러운 갈비찜 뚝딱입니다. 음! 굉장히 맛있습니다. 감자는 포슬포슬하게 이렇게 먹어야 하는 거 알고 계시죠? 녹아버리면 굉장히 지저분해지거든요. 자, 이제는 갈비. 오늘 정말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제 레시피 따라 하시면 국물이 좀 있으실 거예요. 밥 위에 끼얹어서 갈비와 함께 한 입 크게도 드셔보세요. <laughs> 너무 맛있다. 와, 정말 밥도둑이겠죠? 음, 진짜 행복해요. 자, 이번엔 갈비꼬치입니다.
우와. 자, 다가올 명절 갈비찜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레시피도 간추려서 댓글에다가 적어 드릴 테니까요. 참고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내일 모레 또 다른 명절 음식 업로드해 드릴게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비룡 명절 잘 보내세요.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